오순절 후 스물세 번째 주일 삼 부 예배로 영광 돌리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가자지구를 통치하는 무장단체 하마스와의 전쟁이 더 극렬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저께까지 사상자가 만 명을 넘어서고 있고요. 또 이 전쟁이 양 나라와 세력을 배후에서 지원하는 그러한 일들로 확산되어지고 있는데요. 또 성경을 묵상하는 그러한 사람들은 이것이 성경에서 예언되어지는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으로 확산되지는 아니할까 초미의 관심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의 마음속에 종말에 대한 궁금증은 큰 것 같습니다. 특별히 성경 가운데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 그리고 마가복음 십삼 장, 그리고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누가복음 이십일 장은 이 종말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기에 이 세 책을 소계시록이라고 명명하기도 합니다. 물론 요한계시록 같이 아주 길고 그리고 자세하게 마지막 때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지는 않지만 아무튼 간에 종말에 대한 작은 계시록입니다. 주님의 재림의 시기가 언제인지, 그리고 그때는 어떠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지, 성경은 이것에 대하여 어떻게 이야기하는지를 모든 성도들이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루살렘 성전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어느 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실 때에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의 크기와 규모와 웅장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설명하며 자랑합니다. 이때 주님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육 절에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전이 무너지는 것은 사실은 상상할 수 없는, 사실 그들 마음속에는 예사로운 일이 아닙니다. 이 성전은 주 십구 년에 유대인의 환심을 살 목적으로 에돔 사람이었던 헤롯 대왕이 이 성전을 건축하였습니다. 비록 헤롯의 마음속에 제 두 번째 성전인 스룹바벨 성전을 개축할 의도로 성전을 개축했지만 사실은 개축보다는 신축의 개념이 더 크기에 이 성전을 제삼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즉 솔로몬에 의해 첫 번째 세워진 솔로몬 성전, 그리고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귀환하여 스룹바벨이라는 지도자를 중심으로 다시 개축했던 제이 성전, 그리고 오늘 헤롯 대왕에 의해서 세 번째 지어진 제삼 성전, 이 성전은 헤롯 성전이라고 명명합니다. 이 성전은 에이디 육십삼 년경 알비누스 총독에 의해 완공되기까지 무려 팔십 년의 기나긴 기간이 소요된 그러한 성전입니다. 이 성전이 유대 출신 제자들에게는 굉장히 자랑스럽고 장엄한 것이었습니다. 헤롯이 건축한 이 예루살렘 성전은 금으로 포장된 외면은 해같이 밝게 빛나기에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의 눈이 멀 정도로 아름답고 화려했고요. 그리고 황금으로 뒤덮이지 아니하는 대리석 부분은 멀리서 바라볼 때에 이 눈부시게 빛나서 마치 만년설이 뒤덮인 산처럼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누구나 그 웅장함과 규모에 찬탄하지 아니할 수 없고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 헤롯 성전은 세계 칠 대 불가사의 가운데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성전이 돌 하나 돌 위에 하나도 남김없이 무너진다라는 주님의 말씀은 충격이었고요. 그리고 제자들은 끊임없이 그 후에 종말에 대하여 묻습니다. 예수님은 이에 대하여 답변해 주셨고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의 무너짐은 가깝게는 현실적으로 예루살렘 성전의 무너짐과 더불어 멀게는 이것은 장차 마지막 때에 예수님 재림의 때에 되어질 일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가 세상 종말은 아니지만 예루살렘 성전 파괴는 마지막 종말의 때의 징조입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 성전 파괴 전후에 일어났던 일들은 오늘 우리들에게 이 마지막 종말의 때에 되어질 여러 가지 징조를 우리들이 연상하며 또 그것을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기 전에 일어난 일들은 무서운 것들이었습니다. 민족과 나라들이 서로 대적하여 일어나 전쟁하고요, 처처의 기근과 지진과 전염병이 창궐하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며 투옥시키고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 배신을 당하며 예수 믿는 이 믿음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는다라는 내용이 오늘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 절부터 오늘 같이 읽은 본문 이 절 십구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파괴가 몰고 올 사태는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언은 시간을 관통하여 세상 종말, 즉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실 때의 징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여러 가지 시대 말의 상황들을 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말씀 속에 교훈받으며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제일 먼저는 예루살렘에 있을 징조예요. 자, 예루살렘에 있을 징조의 첫 번째 내용은 바로 파괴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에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라고 말합니다. 예루살렘이 대적들에 이제 에워싸이고 포위당합니다. 그러면 멸망이 가까운 줄 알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외의 사건을 마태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에이디 칠십 년에 있었던 예루살렘 성전 파괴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러나 이미 밝힌 대로 이 예언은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종말 때에 있을 대환란의 예표이기도 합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 알 수 없는 암호 같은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다니엘서에서 그 열쇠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 구 장 이십칠 절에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다니엘 십일 장 삼십일 절에도 군대는 그의 편에 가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라고 말하고요. 더 나아가 다니엘 십이 장 십일 절에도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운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을 지낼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비씨 백십, 백육십칠 년에 수리아 임금이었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예루살렘 성전의 번제단을 없애버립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제우스 신을 섬기는 제단을 세웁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가리켜 멸망에 가증한 곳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예수님은 이때 있었던 신성 모독과 비슷한 사건이 예루살렘 멸망 직전에 일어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육십팔 년 유다의 독립전쟁으로 로마의 미움을 받은 이스라엘 민족은 로마 황제의 명을 받아 예루살렘을 에워싼 베스파시, 베스파시아누스라는 장군에 의해서 큰 위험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네로가 자살합니다. 그래서 이 장군이 다시 로마로 귀환했고요. 강력한 군력을 가지고 있었던 베스파시아누스는 로마의 첫 번째 평민 황제로 등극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티투스가 에이디 칠십 년에 아버지의 명을 받아 예루살렘을 침략해 왔고요. 그리고 예루살렘은 티투스 장군을 통해서 멸망당합니다. 유세비우스의 책 교회사에 보면 그 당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오늘 말씀한 것처럼 산으로 도망하라, 이 말씀을 듣고 순종했던 많은 사람들이 베레아 지방의 펠라라는 곳에 피난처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그곳에 도망한 사람들은 모두가 생명의 유지를 받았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귓전으로 들려, 들어, 들었던 사람들은 예루살렘 지역에 남아 수많은 인명피해와 재산 피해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다 이루어지리라는 주의 말씀이 정확하게 그리고 너무나 빨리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이 말씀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두 번째로 예루살렘에 대한 징조는 징벌의 날입니다. 악행을 저지르면서도 회개할 줄 모르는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의 파괴의 심판을 이미 한 번 경험했습니다. 즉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그러한 심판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여전히 주님께서 책망하시고 교훈하시는 말씀을 그들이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을 예언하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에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선지자를 죽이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 되었고, 결국 그로 말미암아 멸망이 예고된 상황을 보니 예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우셨을까요? 따라서 예수님의 탄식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슬픈 운명에 대한 예언입니다. 세 번째로 이 날은 큰 환난의 날입니다. 본문 이십삼 절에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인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오늘 그날의 상황을 큰 환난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니엘은 이 상황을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이다, 처음 경험하는 엄청난 환난이다. 마가복음은 십삼 장 십구 절에 이는 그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전무후무한 환난이라는 겁니다. 유대 역사학자인 요세푸스가 지은 예루살렘 함락에 대한 보고라는 책에 보면 당시에 로마군의 침략으로 그 성내에 머물렀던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사망자가 백십만 명, 그리고 포로가 구만 칠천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예수님이 예언하신 것처럼 큰 환난, 전무후무한 환난의 이 말씀이 그대로 그들에게 이루어졌던 것이고요. 이것은 미래 역사에 나타날 마지막 대환란의 징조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연계의 징조를 이야기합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땅에 여러 가지 파괴되는 것뿐만 아니라 일월 성신, 내 징조가 있을 것이다. 심지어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구체적으로 이 지구 전체가 큰 혼란과 혼돈 가운데 있게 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일들은 오래전부터 우리 사람들의 그런 마음속에 자리 잡았고요. 그것이 영화로도 만들어졌어요. 가장 대표적인 영화가 천구백구십팔 년 마이클 베이 감독에 의해 만들어진 아마겟돈이라는 영화고요. 또 동일한 해에 개봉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던 딥 임팩트라는 영화도 동일한 내용이에요. 소행성이 지구를 향하여 이제 접근해 오며 결국 부딪히면 지구 종말이 올 것이다. 물론 두 영화의 결론은 이러한 일들을 피하기 위해 여러 과학자들과 여러 사람들의 자살을 통해서 자폭하는 방법을 통해서 지구와 충돌하기 직전에 소행성이 폭파됨으로 지구 종말을 면하는 거란 것으로 결론 짓고 있지만, 결국 이 마지막 때의 지구의 종말은 땅과 하늘 총체적인 혼란, 혼돈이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자연계 또 예루살렘 성전을 통한 엄청난 무서운 환난을 이야기하시는 주님은 그 가운데 우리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속량의 징조입니다. 첫 번째 속량의 징조의 내용은 인자의 징조입니다. 산모가 아기를 임신하고 뭐 한 몇 주 동안은 잘 모르겠죠. 그러나 오 주 정도 지나면 느낌으로 알아요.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이 산모의 뱃속에 있는 아기의 태동하는 여러 가지 과정들을 보면서 아, 이제는 막달이 되었다, 산달이 되었다. 그리고 요즘에는 뭐 과학이 발달되니까 언제 태어납니다 라고 정확히 이제 예측을 해요. 그러면 산모는 거기에 따른 준비를 합니다. 주님 오실 날도 그렇다라는 겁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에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라고 말씀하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가까이 옴을 여러 가지 징조를 통해 보이실 것이다. 두 번째로는 그 인자는 구름 타고 오신다라는 겁니다. 이십칠 절 넘어가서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말씀합니다. 초림의 예수님, 초림주는 구원주입니다. 그래서 은밀하게 초라하게 말구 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러나 재림의 예수님은 구원주가 아니라 심판주입니다. 초림의 주 예수님을 통해 구원의 복음을 주셨고요. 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과 그 복음을 외면한 사람들에 대한 정확한 심판, 심판주로 주님이 오시는데요. 그때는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구름을 타고 이 땅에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과연 그때에도 시간과 물질과 우리의 정성을 다하여 주님 앞에 봉사하고 헌신하며 믿음 가운데 살았던 사람들을 비웃으며 조롱할 수 있을까요? 결코 그렇지 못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속량의 징조의 내용은 택한 자들을 사방에서 모읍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과 사십일 절에 보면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동일한 환경, 동일한 여건, 동일한 시 공간에 있는 사람이 두 종류의 부류로 나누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종류의 사람들입니까? 영광 가운데 이 땅에 오실 그 주님을 영광 가운데 맞이할 만한 기름을 준비한 신앙인들입니까? 아니면 여전히 세속적인 것에 물들어 이 땅에 집착하는 모습으로 주님 오실 날을 예비하지 못했다가 주님께로부터 심판에 버림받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입니까? 이제 우리에게 이 종말을 사는 성도의 삶을 예수님은 결론적인 부분에서 우리에게 두 가지를 당부합니다. 종말적인 성도의 첫 번째 삶은 조심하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삼십사 절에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둔하여진다라는 것은 짓눌린다. 어떤 무거운 것에 짓눌린다라는 거예요. 짓눌려서 그것이 기능이 마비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무엇을 조심해야 됩니까? 방탕함, 술 취함, 생활의 염려예요. 죄악과 더불어 쾌락에 빠지는 삶, 육신의 쾌락, 육신의 이성을 마비시키는 탐욕에 물들은 삶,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세속적인 이것에 집착하여 끊임없이 염려하며 걱정하는 삶, 이러한 삶에 너희들이 둔하여져서 거기에 얽매여서 아무런 일도 할 수 없는 마비된 이러한 삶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두 번째는 더 적극적으로 깨어 기도하라 말씀합니다. 삼십육 절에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심판을 예비하는 길은 깨어있는 일밖에 없어요.
환난을 이기는 유일한 무기는 기도입니다. 기도 외에 사탄을 이길 수 있는 대처의 무기는 아무것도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때가 되면 기도 쉬는 죄를 범해서 안 됩니다. 늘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징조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교훈받아야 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주님의 심판이 임박함을 믿으십니까? 아니, 개인의 종말을 믿느냐라는 거예요. 즉, 여러분 한 번은 죽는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시냐라는 거예요. 넓게는 지구의 종말을 우리가 의심하지 않고 믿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사실 개인의 종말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지구의 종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덫과 같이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징조를 보여주신 거예요. 마지막 때가 되면 이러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테니 얼마 남지 않았음을 깨닫고 조심하라. 그리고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라. 개인의 종말과 지구의 종말은 누구든지 피해갈 수 없는 길이에요. 예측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옵니다. 그래서 영혼에 관한 일을 내일로 미루는 것처럼 어리석은 삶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해야 되는 일들을 내일 결코 볼 수 없는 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교훈은 마지막 때는 엄청난 고통과 환난의 때다. 그러나 그 환난이 성도들에게는 절망과 좌절이 아니라 우리가 조심하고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며 속량의 징조를 통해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약속하고 있어요. 어떠한 삶을 살아가시렵니까? 여러분들의 내일을 결코 장담하지 마시고요. 우리의 주어진 삶이 오늘이 마지막이다 라는 종말적 마음을 가지면 오늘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밝히 깨닫고 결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종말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 되어서 이 가운데 예배하는 우리 모두는 주님의 심판의 날에 한 사람도 보이지 아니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라 함께 기뻐하며 영광의 주님의 그 나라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마스 이 무장 단체를 통한 예루살렘의 이 전쟁은 어쩌면 마지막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임을 기억하면서 더 이상 지구촌의 전쟁 또 재난을 통해서 무고한 생명이 목숨을 잃는 일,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난민으로 유리방황하는 안타깝고 비극적인 일들이 이 땅에 지속되지 않도록 주여 종식시켜 주시옵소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을 묵상하며 마지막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바라옵가라옵기는 조심하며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여 마지막 때를 잘 준비하는 지혜로운 성도들 되어서 어느 때 올지 알 수 없지만 주님이 오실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인정받으며 주님께 들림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